자다깨서 화장실 가기 싫으면 이 3 가지 무조건 하세요. 밤에 화장실 가려고 깨는 거 나이 들면 다 그렇지 절대 아닙니다. 한 번은 괜찮습니다. 하지만 두 번 이상 깨기 시작하면 이미 방광도 수면도 무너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오늘은 밤새 소변하러 가지 않고 푹 잘 수 있는 방법 3가지 알려드릴게요. 구독은 건강입니다. 첫 번째, 잠들기 1시간 전 다리를 높이 올리세요. TV 보면서 20분에서 30분만 다리를 올리면 다리 부종이 몸 중심으로 이동하면서 소변이 미리 만들어져 잠들기 전 화장실에서 한 번에 시원하게 비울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두 번 비우기. 절대 한 번만 보지 마세요. 소변 본 뒤 몸을 앞으로 살짝 숙이고 아랫배를 부드럽게 눌러주세요. 그러면 잔류가 싹 빠져 밤에 깨는 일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. 세 번째, 케겔 운동. 항문을 5초 조였다가 5초 풀기. 이걸 하루 3번만 해도 요도 주변 근육이 강해져 조금만 차도 마려운 느낌이 크게 줄고 방광 조절력이 확 좋아집니다.